언제나 어디서나 응원하겠습니다. 다 괜찮으니까 다치지 마세요. 화이팅. 영호 선수님 먼길 조심히 가시고 꼭집잘 찾아서 돌아오세요. 영호 선수 울산에서 열심히 뛰어주시고 어 많이 도움 내주셔서 감사하고 유럽 가서도 밥만 잘 챙겨 드시고 아프지 마세요. 주셔서 감사했고 집에 주다 가서도 항상 건강하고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설령호 선수 지금까지 울산에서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만 보여주길 바랄게요. 화이팅! 설령호 선수 집에 주다 가서도 열심히 뛰고 항상 응원할게요. 돌아올 땐꼭 울산으로 와주세요. 화이팅! 설령호 선수 조심히 다녀오시고 오늘도 울산 HDU 화이팅! across from me in her rolled-up sleeves and dimpled cheeks as she laughs i ask when she'll be back she leaves tomorrow at 10 and won't be back again for some time i see the cross around her neck i've been paying for a girl like that but she don't know how i think of her and now she's getting 'Cause it's over. When I had the chance, I should've told her. Without her, I don't wanna get. Over. in a different place 아안아요 엄청난 팬여력분들서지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제가 팬님들에게에 많은 사랑해주서 감사드리고 제가 더즐겁해드려내셨으면 네. 이제는 좀나아서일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는 돌아올 때 조금 역걸리 그때그때까지 경기장 기잘지켜주고 건강하게 잘지내고 다시 만다합니다